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무천입니다. 아, 이번 시간에는 코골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약주를 많이 하시거나 약주를 많이 하시지 않더라도 요즘 현대인들은 코골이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이 코골이, 단순 코골이 같은 경우는 그래도 문제가 덜, 뭐 심각하지는 않은데 이게 무호흡증이 걸릴 수도 있으니까 이게 에, 조심해야 됩니다. 코골이는 뭐 근본적으로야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가장 큰 원인은 이 성대의 주름이 보통은 두 개가 돼야 되는데 주름이 하나가 살짝 더 만들어지는 것 때문에 그럽니다. 근데 이런 거 자체가 굉장히 어려워요. 코는 어쨌든 얼굴이니까 이 가운데 손가락 지문 부위에다 먼저 붙이는 겁니다. 또 얼굴로 보내는 모든 신경, 얼굴로 보내는 모든 신경 분절이 요 삼 번 경추니까 우리가 손톱 관절이죠. 이 손톱 관절 가운데쯤에 붙이는 겁니다. 자, 지문 부위와 손톱 관절 붙였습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또 일어나야 되겠군요. 엄지발가락 약지 쪽으로 발톱 눈입니다. 이걸 어떻게 보여줘야 되지? 그리고 또 하나는 옆모서리 툭 튀어나오는 부위, 이 부분입니다. 여기는 본래 자석으로 해야 되는데 요즘에 실험해보니까 꼭 자석 안 하고 그냥 반창고만 붙여도 됩니다. 한번 붙여보세요. 이게 보일는지 모르겠는데. 음. 어. 예. 보입니까? 예. 이 우리가 통풍 앓을 때처럼 아픈데 여기 모지 외반증 걸리는데 요 부분, 또 발톱 요 부분 잘 보였는지 모르겠어요. 이제 손으로 다시 설명을 해보면 이게 엄지 발가락이라고 했을 때, 이게 엄지라고 했을 때 이렇게 와서 툭 튀어나오는 부위가 있어요. 요 부분하고 그 다음에 둘째 발가락 쪽에 손톱 여기죠. 손톱 눈 요 부분이죠. 요 부분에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예, 이해하셨습니까? 천천히 다시 보면서 어, 반복해서 보시면 이해가 가실 겁니다. 네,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